예, 안녕하세요. 튜터리 선생님입니다. 지난 시간에 성공습관 SKY 티켓 번호 110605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취침 시간을 어떻게 하면 잘 지킬 수 있는 데서 얘기해 드릴 테니까 제가 제시하는 대로 그대로 따라하세요. 그러면은 취침 11시가 먼저 안정화가 될 겁니다. 이해되셨죠? 예, 자녀에게 성공 습관을 갖다가 처음 장착시킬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취침 11시입니다. 이거부터 꼭 하셔야 됩니다. 순서대로 하셔야 되고 절대로 한꺼번에 성공 습관을 실천하도록 하지 마세요. 한꺼번에 하면은 뭔가 <laughs> 다 한 것 같아서 좋은 기분은 드는데 하루는 하지만 그 다음날 못합니다. 그러니까 단계별로 정착을 꼭 시키셔야 됩니다. 그래서 취침 11시를 갖다가 먼저 목표로 하세요. 핸폰 관리가 제일 먼저 선행이 돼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애들이 밤에 늦게 자는 이유는 한 가지밖에 없어요. 핸드폰 가지고 딴짓하다가 잠들기 때문에 밤 시간도 무너지고 아침 시간도 무너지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예방할 수 있는 아주 멋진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밤 10시가 되면은 자녀가 핸드폰을 엄마나 아빠한테 맡기도록 하세요. 그리고 이제 잠들면은 아이 머리맡이나 책상에다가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밤 10시 이걸 갖다가 서약서 비슷하게 해서 하세요. 이 정도는 자녀도 타협해서 받아들입니다. 이것도 안 받아들이면은 솔직히 얘기해서 자녀가 아닙니다. 애들은 밤 시간이 무제한인 줄 압니다. 그래서 이제 학원 숙제나 학교 숙제를 저녁 먹고 띵까띵까 놀다가 새벽 1시, 2시까지 해야지라는 의식이 있습니다. 그 의식을 싹둑 잘라내야 됩니다. <laughs> 그래서 예외 없이 모든 학습과 과제를 갖다가 취침 11시 전에 종료한다는 원칙을 세우게 하세요. 따라서 얘가 숙제를 했든 안 했든 11시 되면 무조건 재웁니다. 그래야지만 습관이 들고 시간이 자기한테 존재하는 게 무제한이 아니라 한정돼 있다는 의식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11시 되면은 밤에 불이 꺼진다. 이런 의식이 확실하게 머리에 들어가야 됩니다. 어머님도 확실하게 동참하셔야 됩니다. 예, 취침 11시를 갖다가 안정화시켜야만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기상 6시를 앞으로 하게 됐을 때 7시간의 수면 확보를 하게 됩니다. 7시간 이상은 수면 확보를 해야지만이 좋습니다. 뇌에 있는 해마라는 기관이요. 우리가 하루 동안 흡수한 각종 정보를 갖다가 파일처럼 정리정돈하는 기능을 갖습니다. 근데 그 해마가 정리정돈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7시간 정도입니다. 그래서 7시간 이상은 수면 확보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이거보다 덜 자면 안 됩니다.
핸드폰을 갖다가 수거하는 이유는요, 애들이 밤 늦은 시간에 자기 전에 영상 보면서 잠드는 걸 너무나도 좋아합니다. 영상을 갖다가 자기 전에 보잖아요. 뇌를 완전히 망가뜨립니다. 자기 전에 직전에 봤던 영상 잔상이 뇌에 남아서 꿈속을 헤매게 만듭니다. 근데 그 장면들이 삶에 도움이 되는 겁니까? 아닙니다. 뇌를 갖다가 완벽하게 망가뜨리는 행동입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자기 직전에 영상 시청을 하면 안 됩니다. 책 읽는 건 괜찮습니다. 영상은 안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핸폰 관리는 반드시 해야 됩니다. 알아서 애들은 절대 하지 않기 때문에 알아서 안 하는 영역을 엄마 아빠가 좀 개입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시스템으로 만들어 놓으시면 돼요. 밤 10시 핸드폰 수거 뭐 이런 식으로. 요즘 시대는 전부 다 상대적으로 지내잖아요. 그죠? 엄마하고 아빠하고 자녀들이 친구처럼 지내는 건 괜찮습니다. 근데 친구처럼 지낸다고 해가지고 엄마가 진짜 친구가 되는 것도 아니고 아빠가 진짜 친구가 되는 건 아니죠. 관계 설정은 확실하잖아요. 엄마는 엄마다워야 되고 아빠는 아빠다워야 되고 아이는 아이다워야 됩니다. 이게 바로 절대 법칙이죠. 그리고 예외 없이 하라는 것도 뭐냐면, 이걸 갖다가 뭐 오늘은 행사니까 특별히, 오늘은 뭐 가족끼리 캠핑 왔으니까 특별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기게 되면은 이 규칙이 사라지게 됩니다. 따라서 절대 법칙은 존재해야만 됩니다. 그래서 취침 11시라는 규칙은 나이가 어릴수록 절대 법칙으로 만들어 놓으세요. 그럼 나중에 중학교, 고등학교를 진학하더라도 이 취침 11시를 응용해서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갖다가 완성시킬 수가 있습니다. 절대 법칙이 존재할 때만이 지킵니다. 절대 법칙은 다음날 지구가 <laughs> 멸망한다 할지라도 지켜야 되는 게 절대 법칙이에요. 무조건 지켜야 됩니다. 여기에 상대적인 기준을 절대 들이대지 마세요. 그러면은 성공습관 장착이 절대 안 됩니다. 예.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은 그 전교 1등 공부 습관이라는 책에 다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책 뭐 돈 받고 파는 책도 아니고 신청만 하면 무료로 제공해주는 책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관심을 가지시고 신청하셔가지고 철두철미하게 자녀에게 성공습관이라는 공부 습관도 더불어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